유튜브 리믹스 기능으로 쇼츠 크로마키 하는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마케팅 길라잡이 오 분 특강입니다. 올드위크한 마케팅 팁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유튜브 리믹스로 쇼츠 간단하게 만들기 녹색 화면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유튜브 리믹스 기능은 다른 사람의 컨텐츠를 저작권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어 매우 유용합니다. 특히 그린 스크린 기능은 원본 영상을 배경 화면으로 쓰면서 음악이나 영상을 샘플링할 수 있는데 쉽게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유튜브 리믹스 기본 사용 방법 모바일 갤럭시폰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화면은 제 휴대폰을 캡처한 내용이니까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홈화면에서 유튜브 앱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유튜브 앱 화면에서 내가 원하는 영상을 선택하셔도 되고 아니면 검색창에서 검색을 하셔도 됩니다. 저는 제 채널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마케팅 길라잡이 검색해서 들어가신 다음에 제 해당하는 영상 실행해 보겠습니다. 영상이 실행되게 되면은 하단에 항목들이 생기는데요. 보시면 공유 옆에 리믹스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자, 누르시게 되면은 다섯 가지 항목이 있는데요. 보통 네 가지만 뜹니다. 메뉴에 있는 쇼츠 동영상으로 수정 같은 경우에는 내 일반 영상만 해당되고 쇼츠에는 따로 뜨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내 영상인데 그러니까 일반 영상이라서 쇼츠로 수정할 수 있겠다, 이런 뜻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자, 나머지 항목 네 개가 있는데요. 사운드, 콜랍, 녹색 화면, 잘라내기 있는데 항목 보시면은 사운드 같은 경우는 이 동영상에 사운드만 사용할 수 있는 내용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콜랍은 동영상과 함께 만들기, 그러니까 원본 영상이 있고 내가 방금 찍은 영상을 같이 비교하면서 볼 수 있는 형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녹색 화면은 배경화면, 크로마키 형태로 해서 배경으로 쓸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잘라내기는 오 초 정도만 앞에 잘라서 쓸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녹색 화면에 대한 부분만 집중적으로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유튜브 리믹스 녹색 화면으로 쇼츠 만들기 모바일 갤럭시폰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녹색 화면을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화면이 뜰 텐데요. 레이아웃을 눌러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레이아웃은 말 그대로 화면 구성을 어떻게 할지 설정하는 건데요. 보통 일 안이 내게 되면 세로 형태로 나옵니다. 그래서 조정하면 손가락으로 드래그를 하고 나오는데요. 손가락으로 확대 축소도 가능한데 가능하면 쇼츠 영상을 활용하는 게 낫겠죠. 아무래도 가로 영상 같은 경우는 세로 영상에 적합치 않기 때문에 화면이 잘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걸 염두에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분할 같은 경우는 이렇게 위아래를 잘라서 갖다 놓은 것들, 이게 동일하게 갖다 놓은 거, 선 같은 경우는 밑에가 작고 위에가 크고 이렇게 나오고요. 정사각 같은 경우는 조그맣게 가운데 이렇게 나옵니다. 보통 일 안은 많이 하고 있으니까요. 일 안 선택하고 계속을 누르게 되면은 레이아웃을 설정했던 원본 영상이 배경화면으로 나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좀 기다리게 되면은 자, 제 영상이 이렇게 얼굴로 나옵니다. 셀프 카메라 모드로 이렇게 변환하면서 배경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어, 저만 이렇게 누끼 따서 모습을 보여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이때 오른쪽에 항목이 있는데요. 밑에 있는 화살표를 누르게 되면은 항목에 대한 설명이 쭉 나옵니다. 그래서 뒤집기는 이제 셀프 카메라 찍을 거냐, 배경을 찍을 거냐, 타이머는 시간 타이머 잡히고 마이크 꺼지면 마이크 나오는 거고요. 보정 같은 경우는 좀 깨끗하게 나오는 것들, 필터나 조명, 댓글 같은 경우는 댓글 하나 선택해서 내가 샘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유튜브 리믹스 녹색 화면으로 쇼츠 만들기, 모바일 갤럭시폰 기준으로 연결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옵션들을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보정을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고요. 마이크를 켜서 내가 직접 녹음도 할 수가 있으니까요. 이런 거 설정 좀 하시고요. 자, 이때 촬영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 촬영 가운데 버튼 누르면 되고요. 오른쪽 상단 보시면 이걸 육십 초로 할지 십오 초로 할지 눌러서 변경도 가능합니다. 자, 재밌는 거는 제 영상을 손가락으로 끌어서 크게 하거나 작게 해도 가능하고 위치나 방향도 전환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변경해서 촬영이 가능하겠죠. 재밌는 게 이 녹색 화면이라는 얘기는 배경이 녹색 화면이 되어 있으면은 내 모습만 따로 뗀다는 얘기인데, 이렇게 크로마키 기능이 없더라도 자동으로 배경을 삭제시켜서 내 영상만 따로 노출하는 게 가능하니까요. 잘 보시고 설정하시면 됩니다. 자, 촬영이 끝나게 되면 오른쪽에 체크를 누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타임라인 있는데요. 눌러서 들어가시면은 자, 여기다 글자를 입력할 수가 있습니다. 자, 입력해서 뭐 글자 체라든지 굵기라든지 색상 같은 거 다 변경이 가능하겠죠. 끝난 다음에 자, 보시면 이 좌우 길이를 조정해서 이 글자가 언제 나올지 설정도 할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설정하시면 되고요. 확인 누른 다음에 항목 보시면 오른쪽에 또 다양한 편집 설정이 있습니다. 눌러서 글자도 변경이 가능하고요. 오른쪽에 마이크 누르시면은 음성만 따로 입력도 가능합니다. 다 확인했으면 이제 다음 누르시면 되고요. 유튜브 리믹스 녹색 화면으로 쇼츠 만들기 마지막 세 번째 버전입니다. 모바일 갤럭시폰 기준으로 연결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세부 정보 추가 화면이 나올 텐데요. 메뉴의 항목에다가 제목 입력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임시 보관함의 저장과 쇼츠 동영상 업로드가 있는데요. 임시 보관함의 저장을 누르게 되면은 저장이 되는데, 자, 아무 영상이나 리믹스까지 아까 들어가서 다시 선택하면은 동영상 초안으로 계속 진행하시겠어요? 라고 나오니까 계속 누르시면 됩니다. 자, 화면 좀 밑으로 내려가시면은 공개 상태 나오는데요. 자, 아시다시피 공개할 거냐, 회원 전용 할 거냐, 일부만 공개할 거냐, 비공개할 거냐 설정할 수 있습니다. 자, 일부 공개 선택한 다음에 자, 쭉 내려보시면은 밑에 쇼츠 리믹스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동영상 및 오디오 리믹스 허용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눌러서 보시면은 자, 동영상 및 오디오 리믹스 다 할 거냐, 아니면 오디오만 리믹스 할 거냐 선택하는 게 있습니다. 쇼츠는 기본적으로 리믹스 허용 금지가 없는 걸로 확인할 수 있겠죠. 자, 다 끝났으면 쇼츠 동영상 업로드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동영상 보기 나오고 업로드가 끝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유튜브 리믹스로 쇼츠 간단하게 만들 경우 체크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타 영상 쇼츠도 영상 하단 리믹스에 녹색 화면 선택해서 배경화면 촬영이 가능합니다. 자, 남의 영상인데요. 리믹스 있죠? 누르시게 되면은 자, 항목들이 이렇게 네 개 나옵니다. 자, 아까 다섯 개였는데 이게 쇼츠는 네 개밖에 안 나오는 거 말씀드렸죠? 자, 녹색 화면 누르시면 되고요. 똑같이 들어가서 레이아웃 안 하고 바로 누르겠습니다. 완료 누르시고, 자, 촬영한 다음에 끝난 다음에 체크 누르시고요. 자, 다음 누르시고, 자, 제목 공개 여부 이번엔 비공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쇼츠 동영상 업로드 누르면 간단하게 끝납니다. 영상이 업로드된 중인데 나를 누른 다음에 쭉 내려가시면은 내 동영상 있죠? 누른 다음에 쇼츠 들어가서 자, 내가 방금 올린 영상 찾을 수 있겠죠? 누르시게 되면은 아까 비공개를 해놨는데 쇼츠 하단에 원본 링크가 자동으로 설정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누르게 되면은 아까 제가 가져왔던 원본 영상이 바로 나오니까요. 홍보 효과가 있으니까 리믹스를 내 영상에다 설정하는 게 좋습니다. 쇼츠에 들어가면 리믹스 관련된 내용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보시면 리믹스가 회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건 리믹스 사용이 불가하다는 의미고요. 자, 뭐 리믹스 누르게 되면은 자, 이 사운드 사용, 아까 음악만 사용한다고 설정한 적이 있었죠? 그런 경우가 이 사운드 사용 이렇게만 뜨고요. 자, 일반적인 리믹스를 누르게 되면은 네 가지 항목, 이 사운드 사용, 콜랍, 녹색 화면, 이 동영상 자르기 네 가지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내용이 좋았다 생각하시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